부동산 경매 투자를 하다 보면 어떤 경우에 잘못된 분석과 정보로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경매 투자는 돈과 관련된 부분이라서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지만 실수가 발생한다면 대처를 또한 잘 해야 합니다. 어떤 실수들을 많이 하는지 살펴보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입찰 전에 하자를 발견하면 다행이지만 보통 낙찰 후에 실수했다는 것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낙찰자는 여러가지 사항으로 인해 다양한 실수를 할 수 있는데 많이 하는 것으로 몇 가지를 추려보겠습니다. 경매 투자에서 낙찰자가 많이 범하는 실수입니다. 일. 선순위 임차인의 배당 분석을 잘못한 경우. 이. 시세조사를 정확하게 하지 않아 과도한 금액을 적은 경우. 삼. 문제가 없는 대지 미등기권이라고 보았는데 대지권이 없는 경우. 사. 당해세 또는 임금 채권으로 인해 선순위 보증금을 인수하는 경우. 오. 낙찰 후 현장을 가보니 침수, 누수, 훼손 및 하자가 있는 경우. 육. 무상임차각서가 있었으나 임차인 보증금을 인수해야 하는 경우. 앞서 말했듯이 실수를 하지 않는 것이 최선이나 일단 이와 같은 상황이 발생했다면 해결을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럼 해결책이 될 수 있는 매각불허가, 매각허가결정 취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경우 매각불허가를 신청할 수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사집행법 백이십일 조 매각허가에 대한 이의신청 사유입니다. 낙찰자 입장에서는 오, 육, 칠 번을 눈여겨보시면 됩니다. 오. 최저 매각가격의 결정, 일괄 매각의 결정 또는 매각물건 명세서의 작성에 중대한 흠이 있는 때. 육. 천재지변, 그 밖에 자기가 책임을 질 수 없는 사유로 부동산이 현저하게 훼손된 사실 또는 부동산에 관한 중대한 권리관계가 변동된 사실이 경매 절차의 진행 중에 밝혀진 때. 칠. 경매 절차에 그 밖에 중대한 잘못이 있는 때.
오 항과 칠 항은 경매 절차상의 하자가 있음을 뜻합니다. 예로 매각물건 명세서, 송달 내역, 최고서, 보증서, 현황조사 등 이런 절차상의 하자를 말하는 것이고, 육 항은 후순위 임차인인데 대위변제를 하여 대항력을 가지는 경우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낙찰자는 매각 불허가 사유를 다음과 같이 보시면 됩니다. 낙찰자 입장에서 매각 불허가 사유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현황조사서의 오류. 이. 선순위 임차인의 누락. 삼. 표시되지 않은 유치권. 사. 감정평가서, 부동산의 표시 등의 오류. 오. 경매 부동산 공고의 면적이 크게 다른 경우. 육. 모든 이해관계인에게 송달이 되었는가? 송달 절차상의 문제. 낙찰 후 절차에 대한 개략적인 그림입니다. 경매 투자를 위해서 위의 용어 정도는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낙찰을 받고 칠 일 뒤에 매각 허가 결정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또 칠 일 뒤에 매각 허가 확정이 떨어집니다. 그럼 낙찰과 매각 허가 결정 칠 일 사이에 매각 불허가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각 허가 결정, 매각 허가 확정 사이 칠 일과 함께 잔금 납부 전까지 매각 허가 결정 취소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매각 불허가란 낙찰 후 법원 자체적으로 검토한 후 매각 허가 혹은 불허를 결정합니다. 낙찰 칠 일 후 경매 절차에 별다른 하자가 없다면 매각 허가 결정이 됩니다. 따라서 매각 허가 결정이 나기 전에 신청하는 것이 매각 불허가입니다. 매각 허가 결정이 난 후에는 매각 불허가 신청은 못하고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결정이 난 사항에 대해서 신청하는 것이기 때문에 취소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낙찰 후에는 채무자가 경매 취하가 아닌 경매 취소를 하는 것과 같은 의미의 용어입니다.
매각 불허가 신청은 낙찰 후 일주일 이내 해야 하고 매각허가결정취소 신청은 잔금 납부 기일 전까지 해야 합니다. 경매 진행 절차상의 하자나 경매 부동산의 하자 등을 이유로 신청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법도 인지상정인지라 간혹 개인 사정 등을 이유로 법원에 사정을 해서 매각 불허가를 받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매각 불허가를 판단하는 것은 법원에서 결정하겠지만 금전적인 손해를 만회하기 위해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매각 불허가와 매각허가 결정 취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이것을 기억하시면 실수를 방지하는 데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모쪼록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투자자는 문제가 생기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문제가 무엇인지 파악했으면 해결을 하지 않는 것이 문제입니다. 어떻게든 해결책을 찾아보시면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기 마련입니다.